대체로 맑은 가운데 봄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월요일이었습니다. 내일 아침은 오늘 아침과 비슷하게 기온 영 도 내외로 낮아서 쌀쌀한 편이겠고요. 낮에는 햇볕 덕분에 기온 오르면서 포근하겠으니 큰 일교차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체로 맑다가 제주도는 차차 흐려져서 밤부터 비가 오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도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게 영 도 내외를 보이면서 쌀쌀하겠지만 낮에는 기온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 십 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체온 조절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밤에는 차츰 구름이 많아지겠고 제주도는 밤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는데요. 밤사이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적겠고 모레 낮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 내륙은 건조특보 발효된 상태인데요. 대기 몹시 건조하겠으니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기질은 대체로 무난하겠지만 중서부 지역은 오전에 일시적으로 초미세먼지 나쁨 수준 보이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동안 계속해서 완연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으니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고요. 환절기 건강관리 철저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바깥에 자주 나가지 못하는 요즘은 성큼 다가온 봄 날씨가 야속하기만 한데요. 이번 주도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에 꼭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합심해서 얼른 바이러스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